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육만 원 상당의 이벤트 준비해 놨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뭐 참여율이 높지 않은 그런 이벤트다 보니까 꼭 한번 참여를 해주시면은 당첨 확률이 제가 보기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상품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 사람은 참 씁쓸한 이야기입니다. 이원종 씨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원종 씨 잘 아시죠? 그쵸? 이분이거든요. 아, 우리가 이제 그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많이 나왔던 그 분인데, 아, 저 같은 경우는 그 야인시대라고 하는 드라마 옛날에 있었는데 거기서 구마적으로 아, 나오셔가지고 이제 얼굴을 익혔던 그런 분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이원종 씨가 개딸이에요. 아, 근데 이제 뭐 이분은 뭐 아저씨다 보니까 개아저씨라고 해야 되는 건지 개아들이라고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우리가 정치적으로 입장이 다르다라는 거 하나만 가지고 그 사람을 막 혐오하거나 싫어할 수는 없죠. 저도 그래서 이원종 씨에 대해 가지고 막 싫어한다, 막 분노를 느낀다. 아, 뭐하러 제가 분노를 느낍니까? 제, 저만 감정 소모가 되는 것이지. 근데 진짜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이를 저렇게나 드시고, 아, 약간 좀 사리분별력이 좀 떨어지고 현실 감각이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 이거를 갖다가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좀 세게 나오는데, 뭐 어쨌거나 아, 진짜로 그래서 이원종 씨가 뭐 이재명을 좋아하고 뭐 민주당을 지지하고, 아, 그럴 수 있죠. 진보 좌파일 수 있죠. 어떻게 모든 사람들이 다 뭐 보수 우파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 내가 왜 이재명을 갖다가 좋아하고 내가 왜 민주당을 갖다가 좋아하는지 그 이유를 갖다가 들어보면은, 아, 이분 참 모자르다. 아, 이분 참 부족하다. 아니면 뇌가 순수하다. 이게 좀 더 완화된 표현일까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번에 대선 때 같은 경우도 이원종 씨는 어떤 연예인보다도 열심히 이재명을 갖다가 응원했었습니다. 이게 참 재밌는 게, 아, 지지난 대선 때만 하더라도 뭐 저기 뭐 이원종이 됐거나 그 누구죠, 그 이은미 씨가 됐거나 별의별 이제 뭐 연예인들이 다 튀어나와 가지고 이재명 위해 가지고 선거 같지만 노래 부르고 선거 유세도 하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문재인 때 같은 경우는 더 심했었고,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좀 조용했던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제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난 뒤에, 계엄에 대한 탄핵을 당하고 난 뒤에 재선이 열린 거다 보니까 더 막 그냥 막 잡스러운 것들이 막 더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별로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원종 씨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거 없죠. 뭐, 뭐 아무래도 다른 연예인들은 눈치 보고 좀 이랬던 것 같은데, 뇌가 이분은 완벽하게 그냥 좌로 꼬여 있어가지고 뭐 보이는 것도 뵈는 것도 없나 봅니다. 아, 그래갖고 이제 뭐 총선 때 같은 경우도 온갖 곳에 후원회장을 맡으면서 다양하게 이게 또 뭐 선거운동까지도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뭐 좌파일 수 있습니다. 민주당 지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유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러더라고요.
절실합니다. 가족들, 친척들 손에, 손에 손잡고 투표장으로 가셔야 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안 됩니다. 사람은 절대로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한 번 거짓말하는 사람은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 평생을 거짓말하고 살아야 합니다. 박영선은 정직합니다. 일합니다. 열심히 일합니다. 간절합니다. 오죽하면 제가 나왔겠습니까? 오죽하면 왜 나오셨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집에 좀 계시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같은, 그러니까 정말로 제가 솔직하게 지금 이원종 씨가 이재명이나 민주당을 갖다가 지지하면서 아, 내가 도저히 국민의힘은 지지 못하겠다, 보수 쪽은 지지 못하겠다, 오세훈 지지 못하겠다 라고 하는 그 사유가 뭐냐 이겁니다. 아니 내가 뭐 약자의 편에 서기 위해서, 뭐 그것도 뭐 아니지만 어쨌거나 뭐 약자의 편에 서기 위해서 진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하면 또 몰라. 뭐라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사람은 안 된대. 사람은 쉽게 안, 안 바뀐대. 한번 거짓말하는 사람은 또 거짓말한대. 아, 이재명 아닙니까? 그게 오죽했으면 우리가 이재명을 갖다가 입벌구라고 불리겠냐고요. 입만 벌리면 구라를 친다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무슨 뭐 지 생년월일도 뭐 뭐가 뭐 맞지를 않아. 지 아버지는 무슨 뭐 직업이 또 열 개 뭐 열두 개가 됐는데 뭐 십 잡습니까? 뭐 직업이 뭐 언제는 또 이거였다라고 했다가 또 언제는 저거였다고 했다가 계속 막 직업도 바뀌어. 살다 살다가 이렇게나 거짓말 많이 하는 인간을 우리가 처음 봤잖아요. 그것 때문에 원래 정치 세명이 끝장날 뻔했던 게 두 번이나 있는 게 이재명이 아닙니까? 뭔 놈의 그런데 거짓말하는 사람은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재명을 지지하냐고요. 이러니까 우리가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또 분노를 안 할 거라 했는데 또 분노를 하네 제가. 그 다음에 또 얼탱이가 없는 게 뭐냐면 이것도 보세요. 이재명은 남의 돈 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재명 지지선언을 한다라고 하는데, 아니 이재명이가 재판을 받고 있는 것 중에 대장동, 위례, 어? 그 다음에 또 백현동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것들을 갖다가 성남에프씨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거 금액 한번 다 합쳐보십시오. 얼마 나옵니까? 거의 대한민국 예산에다가 우리가 도움을 줄 만큼 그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조 단위로 나오지 않습니까? 조 단위. 뭔 남의 돈을 갖다가 탐하지를 않아. 사실상 원래 국민들에게 돌아갔어야 되는 돈, 국가의 환수가 됐어야 되는 돈, 그 돈을 갖다가 그 대장동 일당들 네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한테 수천억씩 꽂아주게끔 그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도둑놈이지 뭐가 도둑놈이겠습니까? 완전히 그러니까 제가 이 뭐 화를 안 낼래 안 낼 수가 없네. 얘기하다 보니까 거짓말부터 시작해가지고 남의 돈을 탐하지 다 명백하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재명과 반대되는 거잖아요. 근데도 어떻게 이재명을 갖다가 지지할 수가 있냐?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보세요. 진정성이 확 느껴진대. 정신병자인 것 같아요. 이거는. 얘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현재 모습으로 과거를 들여다보고 과거의 모습으로 현재를 유추하면서 봤다. 어느 날 그 사람의 진정성이 확 들어오고 제가 눈 뜨고 있는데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느껴봤다. 이거 느껴지십니까? 완전히 그 사이비 지금 종교라니까요. 아니 우리는 일반적으로 현재 모습으로 과거를 막 들여다보고 과거 모습으로 현재 들여보고 막 계속 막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니까 정신이 뭐 이상해지신 것 같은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원래 그냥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바로 보면 보여요.
그렇죠. 현재를 그냥 현재로 보고 과거를 과거로 보면 그냥 보입니다. 이재명은 과거에 봐서도 이재명 그 인간이었고 현재 지금 봐도 이재명 그 인간입니다. 뭔 놈의 현재를 갖다 과거로 보고 과거를 뭐 현재로 보고 이럽니까? 거꾸로 보니까 그렇게 거꾸로 보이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무슨 뭐 어느 날 갑자기 진정성이 확 느껴져가지고 막 눈물이 막 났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무슨 뭐 교회 뭐 약간 좀 그런 뉘앙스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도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불쾌하거든요. 이런 비유하지 마십시오. 무슨 뭐 은혜 받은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재명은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그건 악귀가 씌이는 겁니다. 제가 막 귀신 들린 것 같아. 그러면서 이 인간이 지금 이재명 귀신에 이렇게 씌이다 보니까 이재명이 어떻게 보인대요? 아, 특히 이재명에 대해서 강조한 게 평범함이래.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평범한 그런 분인 것 같다. 따뜻하게 다가오고 아파할 때는 아파하는 게 막 보인다. 미치겠습니다, 진짜. 아니, 주변에 이재명 같은 사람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은? 저는 평생 본 적이 없는데. 뉴스에서 말고는 저런 어떤 그 인상과 그 기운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저는 무슨 뭐 제가 뭐, 뭐 저기 뭐 저기 뭐 도사도 아니고 이런 것도 아닙니다만 그 기운이라고 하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야, 저 인간은 진짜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이것만 수틀리면 진짜 막 찢어버리고 막 쑤셔버릴 그런 인간이다라고 하는 게 확 그냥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는 뭐 이원종 씨가 그 이재명에 대해 가지고 진정성이 확 느껴져 가지고 막 눈물이 났다라고 하는데 제가 느끼는 이재명에 대해서는 약간 그 동물적 감각으로 야, 저 인간은 가까이 가면 안 돼. 이것만 수틀리면 진짜 막 찢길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공포감은 확 밀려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도대체가 이게 이런 어떤 아, 말도 안 되는 진짜 전, 정말 저게 뭐 진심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런 식의 얘기를 갖다가 쏟아낸 인간을 이번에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한국 콘텐츠 진흥원장으로 유력 검토 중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자리인지를 갖다가 보니까요. 방송, 게임, 음악, 쉽게 얘기해서 한국의 콘텐츠 산업과 관련된 거 전체를 갖다가 다 지원하는 걸 총괄하는 것인데 임금도 이게 막 어마어마합니다. 연봉이 얼마라는 거예요? 이억 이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억이 넘어가요. 어마어마한 지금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 자리에다가 떡하니 지금 이원종을 갖다가 앉히겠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 남아있는 한 오 년 가까이 되는 세월 동안은 우리가 뭐 하면 되는 거였어? 나도 그냥 막 펑펑 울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갑자기 막 은혜를 입는지 뭐 이재명의 악귀가 씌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정성을 갖다가 확 그냥만 느낀다 이래가지고 막 눈물 막 흘리고 막 질질 짜고 배우니까 또 눈물은 잘 흘리겠지. 이래버리면 뭐가 연봉 이억 이천만 원 넘는 어마어마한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의 방송이 됐거나 게임, 음악이 됐거나 관련된 지원, 아, 관련된 어떤 사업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여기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은 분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산업을 갖다가 사실상 총괄하는 사람한테 누구를 지금 맡기겠다? 이원종 같은 사람을 맡기겠다. 다시 한번 제가 느낍니다. 진짜 늙어가지고 추하게 살면 안 되겠다.
얼마나 자기 분야에 자신이 없고 얼마나 자기 일생에 대해 가지고 이 어떤 능력이 없고 배우로서의 그거를 못하면은 저런 식으로 무슨 아부를 갖다가 떨어가지고 빌어먹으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 저는 정말 저렇게 부끄럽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젊은 나이긴 아직까지 젊은 나이입니다만 이것저것 하면서 열심히 막 아둥바둥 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 지금 유튜브만 하면서 제가 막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말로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로 현실에서 직원들도 쓰면서 사업도 하면서 그렇게 제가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 그것 중에 이제 한 가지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미미미라고 하는 그 화장품을 갖다가 두 달 전쯤에 론칭해가지고 열심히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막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것이 제가 그냥 만들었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여러분들 사시겠습니까? 얼마나 깐깐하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예민한 분들인데 그냥 사시겠어요? 그래서 다 하나씩 따져보고 뭐 리뷰 같은 거 다 따져보고 그렇게 사셨을 건데 두 달 조금 넘는 이 시점에 이천 분이 넘는 분들이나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그거 아닙니까? 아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막 이원종 씨처럼 막 뭐, 뭐, 뭐 감동을 막 이렇게 막 눈물을 막 흘리게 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그런 것도 뭐 재주도 없고 정말 꼼꼼하고 뭡니까? 세심하게 만드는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저만 봐도 그냥 느껴지지 않으세요? 얼마나 이거 화장품 제가 열심히 만들었겠습니까? 근데 뭐 제가 만들었다 해서 여러분 믿지는 않으시니까 리뷰로 제가 이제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베스트 리뷰를 선정해서 육만 원 상당의 상품을 제가 보내드리는데 오늘 제가 두 분을 선정해 봤습니다. 한 분은 이렇게 써놨어요. 기대 없이 성제준 씨 유튜브 구독하다가 구매했는데 한 번 썼는데도 피부가 촉촉하고 화사해지는 게 확 느껴졌다. 피부를 위해서는 비싼 화장품을 마다 않고 써왔었는데 이 마스크팩 하나로 미미미 화장품의 마력에 푹 빠졌다. 기존에 쟁여져 있는 화장품과 병행하면서 써보려고 한다. 팩과 스킨을 재구매하셔야 되겠대요. 가격도 좋고 퀄리티 좋은 화장품을 기획해서 만들어서 판매해주시는 성제준님 감사드리고요. 더욱 건강한 방송활동과 화장품 사업에 노력해주시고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한 분은 유튜브 영상만 보다가 한번 써볼까 하는 생각으로 사용해봤는데 너무 좋았다. 야외 업무 직종이라서 촉촉함이 많이 부족한데 냄새도 마음에 들고 만족합니다. 동생한테도 하나 또 사서 주려고 하신대요. 정말 대충 만들지 않으셨네요. 추천할 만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 여기다가 무슨 뭐 홍삼 쌓아놓고 뭐 무슨 뭐 산삼 쌓아놓고 무슨 뭐 뭐 뭐 뭡니까 뭐 저 봉 봉 뭐지 뭐 봉춘화초인가 뭔가 뭐 이런 것들만 쌓아놓고 그리고 파는 게 아니잖아요. 다 제가 꼼꼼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구매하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밑에 보면 저희가 제품 태그가 되어 있는데요. 그거 클릭하시면 저희 자사몰로 이어집니다. 자사몰 지금 회원가입해 주시면은 삼천 원 추가 할인에다가 오 퍼센트 추가 할인 받으셔가지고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지금 영상 밑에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네이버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요거 링크 클릭하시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되는데 네이버 아이디로 간편하게 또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제가 대충 만들었겠습니까? 비싼 거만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쓰실 거 없습니다. 제가 만든 걸로 꼭 한번 써보십시오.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